그나마 좀 그냥 이렇게 오전에 한 번만 준다고 거의 안 나오는 게 확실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이거 세팅해서 붙여주고 그 헬스장 대박 쇼핑에서 우리가 고생을 물티슈 갖고 와서 창문을 닫고 테이프 창문을 아, 그 좋아. 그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이렇게 붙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여름 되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뜯어서 쓰더라고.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근데 좀 상태가 지저분해서 좀 닦고 붙여줘.
감사합니다. 네. 아니, 말씀. 네. 네. 아, 뭐, 보고서는 저랑은 아예 상관이 없어요. 그런 건 상관없고, 그, 저기, 어떻게 하냐면, 나중에 보고서는 따로 받으시면 되고, 회계팀에다가 이제 비용 지급하라고 주잖아요. 그때 저희 도장 찍은 계약서랑
아, 네, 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연구제도 혁신과의 한지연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과에서 새롭게 추진하고자 하는 국외수혜 정보 보고에 대해서 먼저 제도가 도입되기 전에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온라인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를 추진하게 된 배경과 경과를 말씀드리고 어떤 내용들을 보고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질의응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 사례에 적용하는 시간을 갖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체 발표 시간은 한 30분, 대략 30분 정도가 될 거고 그 이후에는 질의에 대해서 현장에서 말씀해 주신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테니까 혹시 필요한 부분이 중간중간 있으시면 채팅방에 질의 남겨주시면 이제 발표를 마치고 그 질의에 대해서 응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추진 배경입니다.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연구자와 연구 자산이 위험에 계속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사례와 같이 미국 하버드대의 저명한 과학자였던 찰스 리버 교수가 연구실에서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을 하였고, 그리고 저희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던 그 저명한 교수님께서 중국 외국에 기술 유출한 사건으로 체포가 되면서 유죄 혐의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렇게 연구자가 계속적으로 경제적으로 유인이 돼서 국가 주요 연구자산이 탈취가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였고, 이에 대해서 과학기술 정책을 연구하신 연구자분들이 또 세계적으로 모여서 이 현상에 대해서 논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나왔던 주요 얘기가 일단은 연구는 국제 공동 연구, 국제적인 환경을 기본으로 하고 개방성이 중요한 가치인데, 이런 연구 생태계, 개방적인 연구 생태계를 이용해서 일부 해외 기관에서는 연구자들의 그런 연구 자산이나 연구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탈취하려는 시도가 있다, 악용하려는 시도가 있다. 이 부분이 연구 생태계의 개방성이라는 가치를 유지하는데 심각한 위협이 되고, 이 부분을 연구자에게만 맡길 것이 아니라 연구자를 비롯해서 연구기관과 국가에서도 정부에서도 나서서 이렇게 연구자들이 해외의 부당한 연구 간섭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고 자신의 연구자산을 보호하지 못하는 것을 방지를 해야 된다라는 정책적인 함의가 나왔었고, 이에 따라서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국가 R&D를 하는 연구 책임자라면 이 국가 R&D, 국민의 세금으로 하는 국가 R&D를 하기 앞서 이러한 정보들이 자기가 하는 연구들이 다른 국가에서도 어떤 관심이 있는지, 어떤 다른 국가와 자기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상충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은 미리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제도가 필요하다라는 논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국가에서도 많이 도입을 했고, 저희도 여러 가지 검토를 통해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추진 경과를 말씀드리면, 이 제도에 대해서 이미 미국이나 일본, 영국, 호주 등에서는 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연구보안 정책 동향, 다른 국가들이 어떻게 이 제도를 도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모아서 사례를 소개하는 해외 사례집을 올해 6월 달에 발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도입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작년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 제도를 어떤 식으로 도입을 하면 좋은지, 어떤 모양이 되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에 맞는 모양이 될지에 대해서 논의를 많이 했었고요. 이 국외수입 정보 관리를 포함한 여러 가지 연구 보안의 체계를 내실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마련을 해서 지난 9월 달에 과기자문회의에서 정책 방향을 확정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공문으로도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 국외 수혜 정보 보고 가이드안에 대해서 현장의 의견을 듣는 공문을 11월에 발송을 했었고, 이 제도의 도입 근거가 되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의 개정은 현재 진행 중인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이 보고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보고를 해야 되는지 예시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첫 번째 보고 대상 같은 경우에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에는 제21조에 따라서 보완과제로 분류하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보완과제로 분류를 하는 과제의 연구 책임자의 경우는 국가 R&D를 신청하거나 아니면 지정되었을 때도 보고를 하셔야 되고, 보완 과제를 포함한 모든 과제의 연구 책임자 등은 국가 R&D 협약 시나 과제 수행 중 국외로부터 수혜받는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그 발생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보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보고 방법입니다. 보고는 과제 신청, 지정, 협약 시 제출한 연구개발 계획서 내에 국외 수혜 정보를 포함하여 작성하는 것으로 보고를 하시면 되고, 과제 수행 중에는 아이리스 내 연구자 정보를 현행화하는 방식으로 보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어떤 정보들이 국외 수혜 정보, 보고해야 되는 국외 수혜 정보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외국 정부나 기관, 단체 등으로부터 지원받거나 지원 예정인 금전적, 비금전적 지원 사항이 보고 사항이 됩니다. 여기서 지원 예정이라고 하면 신청, 선정, 지정, 협약, 계약 등을 포함하고 단순히 문의나 제안이나 논의를 한 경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금전적 지원 사항이라고 하면 연구 장비나 시설을 빌린 경우, 아니면 받은 경우, 또는 연구 인력을 제공받은 경우, 아니면 어떤 겸직, 어떤 직위를 받은 경우가 보고해야 되는 지원 사항이 됩니다. 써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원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과제에 대한 과제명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인력을 지원받는다, 어떤 주제로 강연을 한다와 같은 내용을 써주시면 되고, 지원 기간은 기간의 형태로도 쓰실 수 있고 특정 일을 기준으로 작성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실적 같은 경우에는 연구기관 쪽에서 교수님이 그 연구 정보가 연동이 KRI에서 연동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지원 금액 같은 경우에는 얼마 금액이니까 이제 얼마를 지원받는지가 되고, 인력 같은 경우에는 박사급 2명, 석사급 4명 정도로 지원받는 인력의 학위나 그 숫자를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해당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신청하는 아니면은 협약에서 수행을 하는 국가 R&D 과제를 의미를 합니다.
네. 어, 보통은 연동되어 있는 자료 쓰시고요.
그래서 해당 국가 R&D 과제와
왜냐면 어차피 학교에 업적이 있는 분이시고 이게 정보를 불러오는 거라서 추가적으로 입력하신 사항이 필요하셔서 그러신 건가요?
그래서 국외 수혜 정보를 수혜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딱 저 목소리야.
다음으로 적용 시기입니다.
아,
이제 적용 시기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개정안이 시행되는 날로부터 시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시행일이 24년 1월 15일이다. 네. 지금 들리실까요? 들리시나요? 네. 그러면은 1월 15일부터 15일 이후부터 신규 협약하는 과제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전인 1월 14일 이전에 협약을 한 과제라면 아이리스 연구자 정보 내에서 국외수혜 정보 현행화를 해주시길 권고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주체별 역할에 대해서 구분해봤습니다. 저희 부에서 일단 제도문의 게시판을 운영하고 해당 사항 등에 대해서 전체적인 관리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부처나 전문기관에서도 참여를 해주셨는데 부처 전문기관에서 해주실 역할은 크게는 이제 보고 대상에 대한 안내이고, 네, 특히 보안과제 같은 경우 공고문에 해당 내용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내용, 그리고 협약을 작성할 때 협약서에 이런 사항들을 국가 R&D 수행 중에 중앙행정기관에게 보고를 하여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문구를 추가해 주시는 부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구기관 같은 경우에는 연구기관 역할이 특히 중요한데 그 소속 연구자 대상으로, 그리고 이 보고 건이 있을 때 연구자가 가장 쉽게 물어볼 수 있는 기관, 연구기관입니다. 그래서 연구기관에선 소속 연구자한테 어떤 식으로 이 보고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구 책임자가 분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보고를 하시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연구 책임자 분들 같은 경우엔 아, 이런 국외 수혜, 내가 국외로부터 어떤 지원을 받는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려야 되는 게 있구나 정도로 평소에 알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 보고해야 되는지, 어떤 항목들을 보고해야 되는지는 연구기관의 문의를 통해서 그 케이스가 발생했을 때 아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구기관에서 일단 내용을 숙지하셔서 그 해당 소속